감동맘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동맘 인사드려요. 반가워요. 네, 여러분 오늘도 여기 보이는 이쁜 걸이분부터 해서 또 이쁘게 또 새로운 아이들 그리고 또 저렴이 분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저희 감동다육화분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한 곳이고요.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사랑 나눔 이천오백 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또 좋은 행운의 기회도 함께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문의할 번호 나갑니다. 공일공 팔구공팔 이오공삼 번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숑숑숑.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보이는 사십이 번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사십이 번입니다. 여기 보이는 화분은 걸이분이에요. 네, 요렇게 어, 철사인가요? 요렇게 좀 단단한 요런 아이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 보면 앞에 이쁜 그림이 있죠. 그림이 많진 않아요. 이렇게 은은한 여백의 미를 살린 요런 걸이분이고요. 요 아이 개당 가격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자금자그만한 아이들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사십이 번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보고 넘어갈게요. 자, 요 아이 센치, 네. 어, 가로 센치 쟀더니 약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세로로 반대쪽으로 쟀더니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 센치 재니까 칠 점 오 센티미터. 자, 높은 쪽은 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네요. 사십이 번 걸이분이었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사십삼 번입니다. 사십삼 번, 네, 요 아이도 걸이분. 여기 걸어서 보는 건데 지금 걸 수가 없어서 <laughs> 참 노, 이렇게 두기가 좀 애매하네요. 그죠? 네, 이렇게 꽃이 하나가 있는데 이거 다 내 공방 수제분입니다. 뒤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흙을 이렇게 구워가지고 안쪽에 이렇게 생겼고, 사십삼 번 요 아이도 금액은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줄이 있고요. 네, 철사 줄은 예, 원하시는 대로 조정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 요렇게 내려놓고 센치를 재보도록 할게요. 요 아이는 아까 사십이 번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가로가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세로 센치 재야 되는데 좀 애매하네요. 그죠? 자, 이렇게 놓고 잴게요. 자, 재니까 어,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들리고 원하시는 방향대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사십사 번입니다. 사십사 번 요 아이는 네, 개당 가격 만 오천 원인 아이예요. 여기 그림 정말 이쁘죠? 여기 세워져 있는 아이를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배수구 있고요. 다음은 안쪽 이렇게 철사 두꺼운 걸로 돼 있어요. 이렇게 사십사 번 요 아이 개당 가격 만 오천 원. 자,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재니까 칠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센치 재니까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다음은 사십오 번입니다. 사십오 번은 요렇게 생겼어요.
이런 아이들 그림이 있는, 있는 아이인데, 자, 요 아이는 개당 가격, 네, 요 아이도 만 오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자, 가로 센치 재니까 약 칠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세로 센치 재니까 칠 점 오에서 네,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요렇게 걸이분이에요. 걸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아이 사십오 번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사십육 번입니다. 와, 요 아이, 네, 개당 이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세일하는 아이입니다. 네, 옆에 한번 볼게요. 요렇게 사방면이 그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이쁜 풍경분, 가로가 구 센티미터, 세로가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요 아이 사십육 번으로 주문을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사십칠 번입니다. 요런 그림이에요. 옆에 나비 날고 있죠, 여러분. 얘는 사십팔 번요. 다음은 사십구 번입니다. 집인데 이렇게 옆에도 반대쪽도 다 그림으로. 다음은 오십 번입니다. 와, 진짜 벚꽃이 아, 폈을 때를 이렇게, 네, 그림으로 나타낸 것 같아요. 아, 또 벚꽃이 보고 싶어지는, 네, 요 타이밍이 오네요. 또 이제 가을이 접어들려고 하니까, 아, 낙엽이 떨어지잖아요, 이제. 그쵸. 보니까 또 요런 거 두면 또 벚꽃이 생각나지 않을까. 네, 다음은 오십일 번이고요. 이렇게 풍차가 돌아가고 있어요. 여기 새들이 날아가고 있고 옆에는 호수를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도 이만 팔천 원, 금액 다 똑같습니다. 네, 오십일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오십이 번입니다. 오십이 번은 이렇게 다섯 개가 가요. 자, 하나, 둘, 셋, 네 개. 나름 색깔하고 꽃하고 좀 다양하게 제가 섞어 봤거든요. 자, 요 구성대로 갈 거고요. 자, 요 구성 다섯 개 해서 금액은 네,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이고, 어, 얘네들은 가로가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세로도 그 정도 나오는 아이들로 이렇게 만들어 봤, 이렇게 묶어 봤습니다. 오십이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오십삼 번 가야 되겠어요. 오십삼 번 아이들은 얘입니다. 오십삼 번이고요. 여기 또 아이 남자아이가 한 명이 이렇게 있는데 장미를 들고 있네요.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꽃을 표현했고, 여기 자갈 같은 것도 다 일일이 붙여서 수작업으로 만든 요 화분입니다. 자, 요렇게 생긴 화분 심어 놓으면 아주 이뻐요. 아주 독특하죠. 그죠? 자, 요 아이 개당 가격 네, 만 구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조금 더 큽니다. 전에 소개했던 아이보다요. 자, 요런 아이들 센치 재볼게요. 어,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 센치 재니까 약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도 재니까 약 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십사 번입니다. 오십사 번, 네, 요 아이는 일반 아이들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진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금액은 네, 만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세로 센치 재니까 육 점 오 센티미터. 자, 여자 머리까지 쟀더니 네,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사이즈가 예, 전에 소개했던 아이들보다 사이즈가 좀 큽니다. 만 이천 원. 어, 얘도 괜찮네요, 여러분. 오십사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오십오 번입니다. 어, 이게 접시분이라 할까요, 여러분? 네, 요 아이 정말 요 아이 딱 하나 남아있어요. 지금 다 팔고 얘 하나밖에 안 남아있어요. 이쁘죠, 여러분? 아, 정말 작품을 보는 것 같아요. 자, 한 바퀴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자, 아래쪽에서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 요런 아이. 이렇게 생겼어요. 위에가 아주 넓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어떤 다육이 심으면 이쁠까요? <laughs> 자, 위쪽에서 보면 요렇게. 자, 요 아이 오십오 번 요 아이 하나 있고요. 금액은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우와, 줄자가 넘쳐납니다. 삼십 센티미터 하고도 삼십일, 이, 한 삼십삼, 사 센티미터 정도 납니다. 가로만 해도요. 자, 반대쪽으로 쟀더니 이십삼 센티미터, 세로 센치 재니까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네요. 이렇게 보실게요. 다음은 오십육 번입니다. 오십육 번 요 아이 개당 가격 사만 오천 원인 아이네요. 옆에 요런 무늬가 돼 있어요. 아, 정말 예술의 감각이 뛰어난 요 화분, 요 화분도 지금 수량이 얼마 없어요. 정말 데리고 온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정말 인기를 많이 받고 있는 요 아이. 아, 우리 여러분들 다 아시더라고요. 정말 작품이 따로 없습니다. 자, 오십육 번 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은 요렇게 돼 있고요. 네, 센치 한번 재봐야겠죠. 가로 센치 재볼게요. 쟀더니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자, 여기 끝에서 끝까지 재니까 십구 점 오 센티미터까지도 나오네요. 세로 센치 재니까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자, 반대쪽으로도 잽니다. 쟀더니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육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오십칠 번입니다. 오십칠 번도 금액은 똑같고 센치도 비슷한 아이인데요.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꽃이 크게 포인트로 돼 있고 요런 아이들도 아주 인기가 좋아요. 위쪽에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정말 멋들어지죠. 요런 아이는 하나만 해도 이쁘긴 해요. 그러나 두 개 같이 놓고 보면 더 이뻐요, 여러분. 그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요런 꽃 하나 하고 또 다음 오십팔 번입니다. 모래분 요렇게 같이 놔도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요 두 개 같이 해도 여러분. 그렇죠. 네, 오십팔 번이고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 손잡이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요런 아이입니다. 오십팔 번. 금액은 사만 오천 원. 다음은 오십구 번입니다. 색감이 좀 있죠. 약간 청색 계열이 또 들어가 있는데 반대쪽에는 요렇게 큰 꽃이 하나가 포인트로 돼 있는 요 아이 오십구 번입니다. 자, 금액은 사만 오천 원 아이입니다.
다음은 육십 번입니다. 육십 번 요 아이는 와, 제가 근거히 구해낸 아이, 요 아이 계단 가격 여러분 요 아이 하나밖에 없어요. 사이즈도 꽤 크고요. 요 아이는 이만 삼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쪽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아주 진해요, 색감이. 그죠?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가로 센치 쟀더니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세로 센치 재니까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육십 번이었습니다. 다음 육십일 번입니다. 육십일 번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네, 여기 육십일 번 요 아이 하나만 해도 금액대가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요 정도 하던 아이입니다. 근데 요 아이가 몇 개가 가냐? 하나, 네, 둘, 좀 큰 아이, 그 다음에 창 같은 거 심어야 되는 분들은 요 아이 추천해드려요. 세 개, 네 개, 요렇게 네 개가 간다고 합니다. 뭐 색깔도 비슷하고 크게 차이 없는데 뭐 이렇게 네 개, 아우 뭐 마음에 또 안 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두 개씩 나눠도 됩니다. 자, 요 금액대 하면 금액대가 사만 사천, 사만 팔만, 팔만 팔천 원이 나오죠, 여러분. 그러나 저희는 세일을 해드립니다. 얼마에? <laughs> 네, 칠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센치 한번 재볼게요. 육십일 번이고요. 가로 센치가 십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반대쪽으로 재니까는 십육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세로 센치는 십오 점 오에서 어, 십오 점 오에서 그 정도 볼게요. 요런 사각. 그 다음에 이건 원형으로 돼 있는데 살짝 세로로 긴 형태의 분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조금 넘고요. 자, 세로 센치 쟀더니 십구 센티미터 좀 넘는 아이네요. 자, 다음 요런 아이도 갈 거고요. 십오 점 오 비슷합니다. 십오 센티미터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육십일 번 세트 네 개가 함께 가서 칠만 오천 원입니다. 자, 다음은 육십이 번입니다. 우와, 육십이 번 세트도 요렇게 큰 창 심을 수 있게끔 여기 작은 좀 자그마한 아이들도 앞에 있고요. 뒤쪽에 보니까 이렇게 큰 아이가 하나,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세로로 긴 아이, 그 다음에 요런 아이가 또 심어 놓으면 아주 매력적이에요. 위쪽이 프릴 형태로 딱 돼 있죠. 아우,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여러분. 요런 아이들. 자, 가로 센치 잽니다. 십오 나오고요. 자, 요런 아이는 구 점 오 나옵니다. 자, 요 아이는 십 나오고요. 자, 요 아이는 구 점 오 나옵니다. 자, 뒤에 큰 아이도 재야죠. 외경 길이 십팔 정도 나오고요. 자, 뒤에 쟀더니 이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요런 아이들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자, 세로 센치 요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자, 얘네들은 화분이 큰 아이들이 뒤로 들어가 있어 가지고 센치 재기가 너무 어렵죠. 그래서 제가 옆으로 일단 화분을 옮겨 놓고 요 아이 센치를 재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아이들 센치 재니까, 어, 세로 센치, 어, 십삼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 십삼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자, 요런 아이들도 세로 센치 재야 되겠죠. 자, 쟀더니 네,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너무 많아요, 여러분. 요 구성 있는 대로 갈 테니까요. 어, 요 아이 육십이 번 세트에 오만 사천 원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가 가는 요 세트. 여러분, 네, 국산입니다. <laughs> 수입 아닙니다, 여러분. 국산 수제분입니다. 네, 육십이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육십삼 번입니다. 육십삼 번은 요 아이 개당 가격 구천 원에 드립니다. 구천 원요. 네, 요 아이 타원형으로 돼 있는데 너무 이뻐요. 자, 아주 베란다 놓기 좋은 사이즈. 네, 이쁘죠? 네, 요 아이 색깔별로 있습니다. 붉은 색깔도 있고 노란 색상도 있고 여기 파란 색상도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색상은 어떤 색인가요? 네, <laughs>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반대쪽으로 재니까, 어, 팔 점 오 나옵니다. 세로 센치 재니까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색상별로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로 주문을 주세요. 다음은 육십사 번입니다. 육십사 번은 개당 가격 오만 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지금부터는. 자, 가로 센치 요런 애들 센치 재니까 십구 점 오에서 외경을 쟀을 때는 약 이십 센티미터까지도 나오는 아이네요. 세로 센치 재니까 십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쪽으로도 재봐야 되겠네요. 쟀더니 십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육십사 번 요런 아이예요. 위쪽이 아주 넓죠. 네, 보라보라 합니다. 다음은 육십오 번 요런 느낌. 와, 꽃이 세 개가 붙어 있는데 옆쪽이 아주 예술의 혼을 담아서 하, 정말 작품을 본 듯한 느낌. 육십오 번 요 아이도 오만 원입니다. 자, 세트로 같이 잡아볼게요. 이쁩니다. 어떤 아이랑 놔도 이쁠 아이입니다. 다음은 육십육 번입니다. 요 아이도 꽃이 세 개인데 꽃이 느낌이 좀 달라요. 색상도 다르고 요렇게도 한번 잡아볼까요? 그죠? 네, 육십육 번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육십칠 번입니다. 육십칠 번도 꽃인데 꽃이 세 개인데 또 다르게 되어 있어요. 요런 느낌. 느낌 완전 다르죠? 네, 육십육 번하고 한번 잡아볼게요. 요렇게도 괜찮겠네요. 그죠? 네, 육십칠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육십팔 번입니다. 꽃 하나가 크게 입체감 있게 요렇게 나와서 옆으로 되어 있는 요 그림입니다. 육십팔 번. 네, 센치는 다 아, 아까 설명드렸듯이 육십사 번하고 다 비슷한 아이들. 육십구 번입니다. 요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어서 주문 주세요. 네, 육십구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칠십 번입니다. 아우, 돼지 삼형제 오랜만에 나와줬네요. 얘네 개당 가격 만 육천 원입니다. 이 금액에 네, 따라갈 화분집은 그리고 꽃집은 잘 없을 겁니다. 네, 만 육천 원 저렴할 때 이용해 보세요. 십삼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세로 센치 쟀더니 네, 구, 구 센티미터 좀 넘어요, 여러분. 그리고 반대쪽으로도 쟀더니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칠십 번이었습니다.
여기 배수구가 있는 요 아이. 네, 칠십일 번입니다. 칠십일 번은 요렇게 세트로 갈까 합니다. 세트분이고요. 자, 얘네들 정말 이쁜 국산 공방 수제분입니다. 자, 요렇게 앞에 보이죠? 네, 이쁜 꽃이 옆으로 요런 느낌으로 있어요. 요 아이 지금 색상이 조금 네, 어두운데 앞에 꽃이 밝기 때문에 포인트가 돼서 아주 괜찮습니다. 발도 요 화분, 요 공방분만의 특징이에요. 발이 아주 독특하죠. 요렇게 돼 있는데, 자, 요 아이 세트로 두 개가 갑니다. 그리고 앞에 이쁜 공방분, 요 자그마한 아이들 두 개 함께 가요. 자, 요 아이들 하나만 해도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아래쪽에 아이들요. 그리고 뒤쪽에 아이들도 금액대가 있는데 저희가 요번에 세일을 하게 됐어요. 네, 칠십일 번 세트 금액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로 센치 재니까는 네, 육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요런 아이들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세로 센치 재니까 십 센티미터, 요런 아이들은 오 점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칠십일 번입니다. 요 아이들은 개당 가격 삼만 오천 원인 아이네요. 네, 이쁜 꽃 요렇게 있습니다. 다음은 칠십이 번입니다. 아, 얘 센치를 안 쟀네요. 자, 칠십일 번부터 센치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세로 센치 쟀더니 십사 센티미터 아이도 있고 뭐 십삼 센티미터 아이도 있네요. 네, 칠십이 번 보고 계십니다. 다음은 칠십삼 번입니다. 아, 새소리가 나네요. <laughs> 다음은 칠십사 번요. 어, 지금은 해가 좀 지고 네 시가 좀 넘은 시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조금, 조금 더위는 아까보다 나은 것 같은데 아까는 정말 덥더라고요. <laughs> 네. 다음은 칠십오 번요. 얘가 조금 높네요. 다른 애들 비해서 조금 높은 것 같아요. 이렇게 칠십오 번까지. 얘도 이쁘네요. <laughs> 네, 이렇게 보고 다음은 칠십육 번입니다. 칠십육 번인데 여러분 요 아이 개당 가격 이만 구천 원, 그러니까 약 삼만 원에 판매가 되던 아이예요. 얘도 삼만 원에 판매가 되던 아이. 네, 그러면 얼마죠? 육만 원이죠, 여러분. 그러나 요 두 개가 갑니다. 두 개 세트로 묶었고요. 자, 요 칠십육 번 세트 금액을 네, 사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면 살짝 살짝 유약이 벗겨진 채로 공장에서부터 온 아이예요. 그렇게 크게 뭐 티는 안 나겠지만 앞에 살짝 요렇게 돼 있으니까 요런 거 상관없으신 분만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만 오천 원요. 아주 저렴해요, 여러분. 저희가 네 개에 십만 원 이렇게 판매를 해봤는데 개당 가격 아무리 못해도 이만 오천 원씩은 받았어요. 그러나 거기서 오천 원을 더 다운해서 지금 두 개가, 두 개가 가는데 사만 오천 원에 이 넓은 화분, 이 국산 화분이 간다고 합니다. 아, 자, 앞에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아이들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세로 센치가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잎토스 일, 이, 삼, 또 일, 이, 삼나 합식을 한 두세 종류를 해도 정말 이쁠 아이들이기 때문에 요 기회, 요 구성 절대 놓치지 말고 이용해보세요. 오, 칠십육 번 세트 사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칠십칠 번입니다. 칠십칠 번 여러분, 요 아이들 아, 위쪽이 아주 넓어졌어요. 그렇죠? 예전에는 이 위쪽 넓은 게 없었는데 이렇게 넓어졌고요. 요 아이 개당 가격 오천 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자, 색상별로 요렇게 있어요. 어, 나 좀 저렴하면서 적당한 사이즈 화분 원해 하면 요 화분 추천드리고요. 제가 전에 북면 다육, 저기 창원에 있는 북면 다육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키핑하는 곳에 갔더니 여기 요런 화분에 심겨진 아이들을 봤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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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화분 가격이 오천 원 밖에 하지 않지만 꽃을 심고 심지 않고의 차이가 너무나 크더라고요. 정말 요 화분 어, 강추합니다. 저렴하면서도 심어놓으면 이쁜 아이입니다. 여러분 꾸준한 사랑 받고 있는 아이. 요 아이들 가로가 위쪽이 되게 넓어요. 십이 센티미터, 십이 점 몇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아이도 있고요. 어, 내경은 조금 더 작겠죠. 네, 세로로 쟀더니 약 구 센티미터 정도, 구에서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여기서부터 색상이 이렇게 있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유, 이렇게 또 하루가 <laughs> 훌쩍 지나가 버리려고 해요. 하루하루 소중한 삶을 살고 또 행복하게 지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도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웃으면서 행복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